네, 강프로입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 보겠습니다. 삼성전자. 자, 근데 오늘은 좀 중요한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뭐 주가 관련해서도 만약에 이야기를 드리겠지만 주가보다 더 중요한 조금 어저께 그 삼성전자 실적 컨퍼런스 콜에서 직원들한테 보내는 메시지를 봤습니다. 근데 근원적 경쟁력 회복이 없이는 23년도에 있었던 그 대규모 적자를 다시 볼 수밖에 없다. 그 경쟁력 회복이 먼저다. 이런 메시지를 보냈는데 그걸 어떻게 우리가 이 주가 측면에서 바라봐야 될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밑에 삼성전자를 이야기를 드리면서 하이닉스까지 같이 제가 얹어서 보여드렸는데 지금 이 자체에서 주가 측면에서의 경쟁력 있는 주식이 어디냐? 삼성전자입니다. 자, 제가 성장에 대한 이해를 먼저 하셔야 되는데 주식은 성장에 대한 부분이 깔고 있었을 때 가격이 강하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지난 한 1년 반 정도의 이 상황을 보면 성장에 대한 부분이 어디가 나왔나요? 하이닉스가 나왔죠. 근데 실적에 대한 증가폭을 보면 삼성전자가 더 크게 나왔을 수도 있습니다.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자, 실적이 지금 나오는 게 문제가 아니라, 자, 여기 보시면 23년 초부터 시작해가지고 쭉 올라왔어요. 근데 두 배 못 올라왔습니다. 근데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쭉 나왔죠. 그쵸? 3배가 올랐습니다. 근데 실적에 대한 전환치를 보면, 자, 내용 보세요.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 7조 7천억의 적자. 물론 반도체 부문만 따로 빼서 이야기를 드릴 수도 있겠지만 그러면 내용이 너무 길어지니까 삼성전자의 실적 6조 5천억의 이익. 여기서 반도체 사업부는 적자입니다. 자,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 삼성전자의 주가를 보면 어떻습니까? 그쵸? 실적이 더 좋았잖아요. 23년도에 어쨌든 적자를 보지 않았으니까. 근데 이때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7조 원의 적자를 봤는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어떻게 됐나요? 그쵸? 주가가 움직이는 폭을 보면 하이닉스가 월등히 많이 올라왔다. 이게 성장주들의 숙명이에요. 우리는 올라가는 과정에서 싼 종목을 찾으려고 한다? 그러면 앞으로도 절대로 수익을 막 크게 볼 수가 없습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그 내용도 드릴 거고요. 자, 이걸 보셔야 돼요. 하이닉스는 HBM을 먼저 납품을 하기 시작을 했고, 그리고 기술력에서도 지금 삼성전자를 압도합니다. 그건 팩트예요. 그건 사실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이걸 보자고요. 근데 여기서 삼성전자가 따라올 수 있을까, 따라오지 못할까? 따라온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건 기대감으로 작용을 합니다. 자, 지금 딱 따라왔어요. 그럼 삼성전자 주가가 여기 있지 않아요. 뭐 13만 원, 15만 원 여기 있을 겁니다. 그쵸? 왜? 5만 원부터 13에서 15, 거의 한 2.5배에서 3배 정도 올라가는 게 사이즈를 비교하더라도 원래부터 그렇게 올라와 왔으니까, 성장에 대한 폭이 그렇게 적용을 하니까. 그쵸? 근데 시작점은 고평가 구간부터 진행이 된다는 겁니다. 오히려 내리고 있었을 때, 그쵸? 충분히 하락하고 있었을 때 이런 구간이 저평가 구간이에요.
그쵸? 근데 저가를 찍고 올라가는 구간에서는 실적이 적자를 찍기 때문에 고평가, 즉 비싼 가격대가 됩니다. 근데 우리는 재무제표를 보면서 적자만 안 하죠. 그쵸? 물론 하이닉스 같은 경우 하겠지만 적자만 안 합니다. 적자 기업들 안 하잖아요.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적자 기업들을 하라. 무조건 해라. 그게 아니라 적자를 보고 있는데 앞으로 흑자 전환이 가능한 기업이 무엇인가. 그중에 하나가 하이닉스였다는 거고, 반도체 경기가 안 좋았을 때 반도체가 강하게 치고 올라오는 작년 3월, 작년 5월과 같은 구간에 적자를 보고 있었지만 주가가 올라갔었다는 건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주가가 먼저 반영한다는 이야기예요. 근데 그 반영치를 하이닉스는 반영을 했고 삼성전자는 아직 반영을 못했습니다. HBM을 납품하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삼성전자가 반도체 경기를 돌려 세우는 과정이 있었을 때 하이닉스도 수혜를 받겠지만 삼성전자가 HBM에 대한 파이를 어느 정도 가져온다는 가정을 했을 때 하이닉스는, 그쵸? 뭐가 되겠습니까? 하이닉스는 독점 프리미엄을 어느 정도 내놔야겠죠. 그러면 하이닉스 팔고 삼성전자 사는 롱숏이 이렇게 일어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은. 근데 이런 부분이 먼저 반영하는 게 가격이라는 거예요. 이걸 결과를 보고 내가 주식을 매수하려 그러면 문제가 심각해집니다. 장기 보유할 수 있는 가능성에 처해집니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드리면 내용만 있으니까 이해를 잘 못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요걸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시키는지 그 부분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넥슨게임즈 이 화면은요, 키움증권에서 제공하는 0606 화면, 그쵸? 그 화면인데 제 매매 타점이 나온 화면입니다. 어때요? 매수 오늘 21%, 그쵸? 언제 샀어요? 확인하고. 이걸 주의 깊게 보셔야 돼요. 자, 그리고 최근에 삼성전자에 HBM 장비를 납품했다는 이슈가 있죠. YC. 어떻습니까? 상승하는 구간에만 있습니다. 그쵸? 확인하고 돌파했기 때문에 다시 매수 구간을 잡을 거예요. 근데 이쪽 구간 뭐가 있어요? 계속해서 마지막에 여기 안 올라가니까 팔았죠. 5% 손실. 밑에 보면 어때요? 8% 수익, 17% 수익. 계속해서 수익 나죠? 20% 수익. 어디서 발생해요? 돌파하고 나서. 이 뒤에 있어요? 없습니다. 떨어질 때. 올라오고 나서 매수를 하죠. 이런 부분이 중요하다. 그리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가격을 보는 건 정말 중요합니다. 하나만 더 보시죠. 태성. 자, 상승하는 구간에서 매매했을 때 뭐가 나옵니까? 50%씩 이렇게 수익 나죠. 매매하는 과정에서 가격을 보는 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 반등하고 나서 뭘 했나요? 제가 다시 매수했죠. 팔았어요, 다음날. 왜? 안 가서. 그쵸? 이런 상황을 지속적으로 만들어갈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여기에다가 삼성전자를 딱 대입하면 기대감이 존재하죠. 그리고 가격이 올라왔습니다. 싸고 막 계속해서 막 가격이 엄청 싸거나 계속해서 내려가는 구간에서는 안 산다는 거죠. 그렇죠? 이 부분을 반드시 기억하자. 그래서 삼성전자도 지금 기대감이 있을 때 매수하는 게 맞고, 그게 가격적인 부분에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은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주말에 진행하는 라이브에서 어떻게 진행하는지 매매 기법 관련해서도 제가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그쵸? 상황 한번 보면 리가켐바이오, 넥슨게임즈, 그쵸? 넥슨게임즈 아까 전에 보여드렸죠? 오늘 내용입니다. 리가켐바이오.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매를 했을 때 꾸준하게 수익 구간을 만들어가고 있고, 그리고 아직까지도 보유 중입니다. 어저께 5% 하락했는데 또 샀고요. 그리고 오늘도 시가에 또 매수했습니다. 그쵸? 왜? 상승하니까, 가격 안 빠지니까. 이런 상황을 지속적으로 만들어 가야 됩니다. 이러려면 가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기 때문에 매매하는 과정에서 가격을 잘 모르겠다, 그리고 삼성전자에 대한 실제 타점, 그리고 반도체에 대한 전체적인 시세 관련해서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되고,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라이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주말에 진행하는 라이브 입장 링크까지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 내용을 그대로 갖고 가서 삼성전자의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은 뭐예요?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었던 요 내용입니다. 자, 이번에 실적이 좋아진 건, 그쵸? 이번에 실적이 좋아진 건 근원적 경쟁력 회복 이게 아니라, 그쵸? 경쟁력을 회복해서가 아니라 업황이 좋아진 거다. 시황이 좋아진 거다. 반도체 수요가 늘어남에 따라서 반도체 가격을 상승하게 됐고 그 상승한 것에 대한 수혜를 본 거다. 근데 여기에는 삼성전자도 한몫한 것은 맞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삼성전자에서 감산을 딱 했어요. 수요가 늘어나는데 감산 딱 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가격이 튀죠. 그쵸? 근데 지금 손익분기점을 넘었기 때문에 다시 증산을 할 겁니다. 그때 되면 또 재고에 대한 부담이 또 생길 거예요. 그쵸? 이런 상황이 앞으로도 근원적 경쟁력 회복, 여기 근원적 경쟁력 회복이 되지 않으면 앞으로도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걸 타파할 수 있는 게 삼성파운드리 그리고 HBM입니다. 이것에 대한 내용을 우리가 어떻게 발전시켜 갈 수 있을지 기술적인 내용, 엔지니어링적인 내용에서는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 없죠. 할 수 있겠지만 겉핥기식으로 이야기한다고 한들 그게 돈이 되겠습니까? 안 되죠. 근데 우리가 이건 구분할 수 있다. 삼성전자가 하이닉스보다 싸다. 그쵸? 싸다. 그리고 제가 싼 주식은 하지 말라 그랬죠. 그럼 하이닉스 하는 게 맞겠죠? 근데 여기서 기대감이라는 부분을 적용을 시켰을 때 기대감, HBM 납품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것은 삼성전자가 맞다. 하이닉스는 독점 프리미엄을 받고 있었다. 아무리 올라가는 구간에 한다고 하더라도 그동안 강했었던 하이닉스를 하는 것보다는 삼성전자를 하는 게 매력도가 훨씬 더 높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여기에 맞춰서 내가 이해를 했을 때는 꾸준하게 가격을 보는 그런 부분이 필요합니다. 물론 아까 전에 그 말씀드렸었던 대로 근원적 경쟁력 회복, 이런 부분들이 가장 중요하죠. 그리고 재고 부담을 어떻게 털어낼 거냐. HBM은 재고 부담이 과거보다는 훨씬 더 줄어들 겁니다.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그건 기술적인 부분이잖아요. 그렇죠? 기술적인 부분을 우리가 공부하고 파악하고 이해를 해볼 수는 있겠지만 그걸 돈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어차피 가격에 대한 이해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가격에 대한 부분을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자, 이런 식으로 상승하는 구간에서, 자, 알테오젠 같은 거, 그쵸? 알테오젠 적자입니다. 근데 엄청나게 많이 올라가죠. 그리고 올라가는 구간에 30%씩 18%, 14% 이런 정도의 수익 구간 만들죠. 이렇게 매매를 해야 된다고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도 공유를 해드리고, 그리고 주말에 진행하는 라이브에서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라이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주식시장은 철저하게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가격이 먼저 뜬다. 그리고 근원적 경쟁력 회복에 대해서는 우리가 보유기간을 줄임으로 해서 상승하는 구간에 뭉쳐서 나오잖아요, 시세가. 그런 부분을 이해할 수 있고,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을 여기 삼성전자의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활용해서, 단기는 2주입니다. 2주. 2주 동안 단기 보유 전략을 활용해서 내가 어떤 식으로 가격대를 잡아야 되는지, 그쵸? 그 이론적인 부분이에요. 그 내용을 실시간 타점, 삼성전자의 실시간 타점으로 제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삼성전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격에 대한 부분은 정말 중요하고요. 그리고 가격에 대한 부분을 이해를 했을 때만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이제 목표가를 굳이 말해봐라 그러면 거의 한 15만 원 이상 보고 있습니다. 근데 삼성전자의 장점, 물량에 대한 조절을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가장 중요하죠. 왜? 수익 금액을 늘려야 되니까. 금액을 늘리는 부분은 어떻게 판단을 할 수 있고 어떻게 파악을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알기 쉽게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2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LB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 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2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